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. 인생 왜 이리 힘들까요? 혹시 모두에게 이해받으려 애쓰나요? 솔직히 그럴 필요 없어요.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노력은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일지 모릅니다. 인간관계는 어떤가요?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순 없어요. 힘들게 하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고 편안한 관계에 집중하는 게 현명합니다. 자신을 먼저 생각하세요. 당신의 행복이 중요합니다. 억지로 애쓰지 마세요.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것을 즐기세요. 때론 내려놓고 지금 그대로의 당신을 사랑하세요. 괜찮습니다. 충분합니다. 중요한 건 타인의 시선이 아닌 당신의 내면입니다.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. 그 길 끝엔 분명 진정한 행복이 기다릴 겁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.